2023년 5월 18일 이 이야기의 주인공인 포철이는 새로운 학교로 전학을 왔어. 포철이는 떨리고 기대됐지.
전학 가면 설레겠다. 그 느낌 알지.
포철이는 성격이 좋아 학교 친구들과 잘 어울릴 수 있었어. 그런데 어느 날 포철이는 등교 거부를 하기 시작했어. 왜 그랬을까?
친구들이랑 안 좋은 일 있었나?
일주일 전으로 돌아가 볼게. 포철이가 걸어가며 모르고 한 친구의 발을 쳐버렸어. 그 친구의 이름은 미진이. 미진이는 학교에서 흔히 이야기하는 나쁜 애들이었어.
아, 일진?
쳐서 미안하다고 하자 미진이 친구들이 포철이에게 따지며 말해. 너 일부러 친 거지. 그러자 포철이는 아니라며 계속 사과를 해. 계속 몰아가는 분위기에 반은 난리가 났어.
수근수근 이수근 웅성웅성웅성우.
포철이는 그 이후로도 이간질 때문에 학폭을 당하게 돼. 그리고 다시 지금 현재. 그러던 어느 날 포철이네 집에 포철이 친구가 왔어. 친구 제철이는 미진이가 포철이를 괴롭히기 위해 그랬다는 것을 알았어. 그리고 다 같이 했던 말이 있어. 뭐였을까?
혼자가 아니니까.
맞아, 혼자가 아니기에 포철이는 극복할 수 있었던 거야.